한편 1위 발표 전 백지영 씨와 소녀시대가 즐겁게 하는 게임은 아이스 깨기 이렇게나마 1위 후보의 긴장을 풀어보는데요. 오늘 영광의 1위는 소녀시대 축하합니다. 2주 연속 1위를 수상한 소녀시대. 감사합니다. 1위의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는 소녀시대 멤버들 여느 때보다 들떠 보였는데요. 심지어 트로피에 키스까지 하며 수상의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주 연속도 1위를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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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나는 무대, 빛나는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역시서시가.